안녕하세요 여러분. 7월 1일 목요일 우리 고대안암병원교회 매일 기도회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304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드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지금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 사람들의 영적인 어리석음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갈라디아 사람들의 영적인 어리석음. 오늘 이 3장 앞에 부분에서는요, 본문 앞부분에서 바울이 당시 사도권에 대해서 소극적인 변론의 입장을 나타낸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는 바울로는 예수님과 함께 12제자 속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다. 네가 어떻게 해서 사도냐? 예수님 계실 때는 동행하지 않지 않았느냐 하고 이 사도권을 의심하면서 계속 그 부분에 대한 모함을 하는 사람들, 유대인들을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소극적인 그 변론을 얘기하는 내용들이 2장에도 초반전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의 현재 태도에 대한 <clears throat> 보다 적극적인 반박의 성격을 지는 것이 오늘 갈라디아서 3장 내용입니다. 특별히 가운데 중반부의 서론이라 할 수 있는 이 본문은요, 당시 갈라디아 교인들의 잘못된 태도에 대한 지적으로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나중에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 버리게 되거든요. 그 버리고 옛날에 율법을 또 쫓아가는 그 방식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 어리석음에 대해서 통렬하게 지적하고 있는 그 내용입니다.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성령을 받은 것은 니네도 율법을 행해서가 아니다. 근데 믿음에서 비롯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또다시 율법을 의존하려 하느냐. 그 주변에서 얘기하는 잘못을 자꾸 꼬드기는 그 어리석은 수단에 자꾸 넘어가는 그 어리석음을 시작하는 그거를 규정하면서 본론의 그 내용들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장 1절에 보면 어리석도다 이 갈라디아 사람들아. 자기의 이 방어적인 입장의 내용이 앞 1장 2장에는 많이 나타냈는데 반해요. 이 갈라디아서의 이 기록 즉 이신득의 사상을 강조하기 위해서, 즉 믿음으로서 의를 얻는다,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갈라디아 지방 교인들의 지금 잘못을 아주 맹렬하게 비판하는 적극적인 자세를 지금 우리가 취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리석다, 응? 아노에토이 이 헬라어라는 말은 원어상에 무슨 뜻이냐? 영적 판단력이 없는 것을 비판하는 말이에요. 영적인 판단력이 없는 이 너희들아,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는 이 말은 엠마오로 가던 우리 누가복음을 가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던 영적 무지를 가리킬 때도 사용됐던 헬라 원문이 바로 아노에토이라고, 이 어리석은 자들아. 하나님이 정말 믿음으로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다 성취시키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그걸 믿게 됐는데 왜 또다시 옛날에 그 애굽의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느냐, 영적인 무지 속에 다시 파묻히려고 하느냐 하고 지금 맹렬하게 비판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바울은 갈라디아 지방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 무엇보다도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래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밝히 보이거늘이라는 말은 직역하면 무슨 뜻이냐? 바로 눈앞에 직접 전개되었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이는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의 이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증거할 때입니다. 그들이 이것을 마치 자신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한 것처럼 확실히 믿게 되었다는 사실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니네들 내가 증거할 때, 복음을 제시할 때 그 마음에 와서 탁탁 와닿지 않더냐. 그래서 받아들인 것이 아니냐. 영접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았느냐. 누가 너희를 깨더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이, 즉 복음의 내용을 확실히 알고 있었던 갈라디아 교인들이지만 그들 사이에서 복음의 가치를 약화시키는 율법주의적 사상이 점점 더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침투하자 그들은 또 이것에 곧 현혹되고 말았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할 때 그 사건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이때 이제 모세의 리더십에 의해서 애굽을 탈출하게 됐잖아요. 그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고 여러 가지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이끄는 것을 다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모세가 눈앞에 사라지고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눈에 보이지 않자 그 가지고 있던 자기네들 애굽에서의 그 이방신을 숭상하던 그 버릇이, 그 습관이 옛사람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론에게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금붙이를 다 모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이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오던 모세가 그냥 화가 불같이 일어나게 되어서 이 십계명을 깨트린 사건하고 이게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이 인간의 그 속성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깊이가 뿌리가 잘 내려지지 못하면요, 옛날 버릇으로 옛날의 그 습관으로 또 돌아가려고 회개하려는 그런 우리의 인간의 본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말을 통해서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떡하니 알고 고백하고 신앙의 발길로 출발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에서 옛날에 젖어있던 율법적 사상에 현혹되어서 복음의 진리를 쉽게 저버린 그들의 행동을 지금 묘사하면서 이 누가 너희를 깨더냐. 여기서 깨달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거짓된 사상으로 악을 가져오고 또는 악한 술책으로 타락시킨다는. 이는 갈라디아 지방의 교인들을 혼란케 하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그 계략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2절에는 말하면 내가 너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갈라디아 사람들의 어리석음에 빠지게 된 것을 단 한마디로 요약하여 말한다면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듣고 믿음으로냐? 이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이 범한 근본적인 잘못에 대해서 한 가지 핵심적인 질문을 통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 받을 때에 과연 율법을 행함으로 받은 것이냐, 아니면 너희들 믿음 중에서 어느 것에 의해서 받게 되었느냐, 다시 회상시키면서 반추를 시키겠죠. 그러면서 질문합니다. 사실 갈라디아 지방의 이 사람들은요, 그리스도 복음을 받기 전에는 죄로 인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특히 이 율법이라는 것은 이방인이었던 그들을 죄인으로만 규정을 해버려요. 그리고 구원에 이를 만한 어떤 새로운 방법도 열어주지도 않고 계속 너희들은 이렇게 해서 잘못해서 이렇게 해서 600몇 가지 율법을 제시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자꾸 운운을 하고 있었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복음은 율법같이 그들을 이방인이라 하여서 유대인과 차별하지 않고 다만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유대인과 똑같은 구원의 약속을 보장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들이 멸망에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밝힌 이러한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다시 그들을 정죄하는 기능만을 지닌 율법의 행위에 의해서 의롭게 된다는 그 율법주의를 용납했다는 것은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될 수 있는 일이었던. 한편 여기서 바울은 성령을 받은 것이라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는 인간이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성령에 의해서 아니고는 이거 불가능한. 얼마 전에 세례를 받은 그 환자도 저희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얻게 된 우리의 그 여러 가지 역사적인 신앙의 그 고백과 신도 성령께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하게 되고 그 범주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본질을 통해서 바울은 성령이 율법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영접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라는 것을 갈라디아 지방의 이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이 갈라디아서 3장 3절에는 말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구절에서 바울은 시작하겠느냐? 마치겠느냐? 이걸 서로 대조시키자. 그 다음에 성령 그리고 육체 이 대조시킴으로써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이 일관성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선택에 있어서도 어리석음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접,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하고 거듭남, 그리고 구원의 확신, 이 우리 인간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영적인 힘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육체는 그러면 어떠냐? 문자 그대로 썩어질 육체라는 거예요. 육체라는 뜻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육적인 또 시도, 우리가 외형적인 제도, 그런 방법, 그런 것으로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인간의 헛된 노력, 다 이거 육체적이라는 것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말씀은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을 영접한 이 갈라디아 지방의 이 성도들이 이제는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이끌어가시는 성령의 사역을 딱 무시해버리고요. 어리석게도 다시 자기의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인간적인 그 시도에 의해서 발생하는 무거운 죄의식 아래 얽매이게 하는 그 율법주의를 다시 받아들여요. 그러면서 스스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무익한 것을 쫓고자 하는 그 사실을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왜 그렇게 어리석냐? 육체로 마치겠느냐? 육체인 너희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게 됐는데 다시 육체로 되돌아가겠느냐 하고 아주 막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책망하지 않겠습니까? 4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많은 괴로움이라는 뜻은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에 갈라디아 지방의 이 성도들이 율법주의자들로부터 받은 고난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옆에서 얼마나 덜 쑤시겠습니까? 야, 너네들 새로운 그 복음 그게 믿을 만할 게 증거가 뭐냐는 거야. 인간의 우리 노력으로, 인간의 힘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켜야 할 그 우리가 얘기하는 칙서로 우리가 지켜나가는 거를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일을 가지고 니네들 왜 믿냐 하고 옆에서 막 부추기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에게 그들이 받은 복음을 인해서 얼마나 니네들이 900, 600 몇 가지를 지키느라고 애를 많이 썼고 고난을 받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왜곡시키기 위해서 옆에서 부추기잖아요. 율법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행실을 따라간다면 니네들이 지금까지 쌓은 믿음의 수고와 노력들은 모두 헛수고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과연 헛되냐? 그렇게 묻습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이 교인들이 복음을 위해서 지금까지 받은 고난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그 모든 것을 헛되게 만드는 어리석은 행동을 계속할 것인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니네도 분명히 선택을 할 것을 지금 요구하는 권면입니다. 아울러 이러한 권면에는요, 그들이 과감히 율법주의의 그 유혹을 이겨내고 육체의 법에 순종했던 과거에 대한 회개를 기대하는 바울의 그 소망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3장 5절에는 말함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에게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성령을 주신다는 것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화요일날 성령의 그분이 한 성령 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십니다. 그 내용에 보면 나와 있잖아. 우리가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는 것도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로 하는 고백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이끌어 주셔서 이루어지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능력을 행하신다. 여러 가지 능력을 행하여 주시는 이 일을 초월적인 권한을 가지는 이 하나님의 활동을 나타내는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이 교회를 왔다 갔다 그냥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성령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인간이 하는 제도처럼 교회가 그렇게 세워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말씀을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하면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큰 힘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구원도 주시고 그들 가운데서 여러 이적과 권능을 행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 아니시냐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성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선물이 결코 그들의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 우리 노력에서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있고 우리 인간적인 또 열심도 같이 아우러져서 이거를 선인, 우리가 신인 합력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이 구절을 분명히 정확하게 설명을 하면은 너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행하였기 때문이냐, 아니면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냐. 이것은 갈라디아 지방의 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하여 구원을 체험한 그들의 처음 상태를 지금 상기시켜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상기시키며 동시에 정말 그들이 그들 자신의 경험 속에서 죄의식을 일깨우는 그런 기능만을 가진 율법이 중요한지 아니면 구원의 능력이 되는 믿음이 중요한지 그 해답을 찾을 것을 지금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본질적으로 정말 우리는 얼마나 인간이 연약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꾸 사단이 그 유혹을 우리에게 휘두르면서 우리에게 마음을 자꾸 야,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우리 노력이 들어가고 열심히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그 구원을 완성을 이루어가는 거야 하고 얘기하는 그 소리가 잔잔히 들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유혹 가운데 우리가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항상 우리는 명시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그래서 자기 반성이 계속 요구된다는 사실을 교훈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 교인의 이 어리석은 행위가 행여나 지금 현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정말 적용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도 한때는 복음을 전한 그 첫사랑, 하나님 만났던 그 기쁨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꾸 자기 신앙의 점검, 그리고 그 신앙이 자라나고 성장하는 것을 자꾸 등한히 하면은요, 그러면 점점 점점 둔탁해지고 타락해져서 진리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책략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아차 잘못하면 이 유혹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믿음의 성도는 항상 내 믿음의 상태를 말씀에 입각해서 자꾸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갈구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화요일 날에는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들에 대한 것과, 오늘은 성령을 떠나서 율법적인 인간의 그 종교적인 그 행위에 대해서 추구하고 돌아가려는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지금 우리가 연결해가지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영적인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이 책망의 바울의 이 책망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동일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영적인 미비함이 없었는지 어리석은 속에 또 우리가 들어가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찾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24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